오늘은 제가 펀딩 관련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보드게임을 구매하기 위해서 자주 펀딩을 이용하는데요. 가끔은 와디즈에서 전자제품을 펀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도착해서 보면은 실망할 때가 많았는데요. 이번 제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펀딩 제목이 탄탄한 기본기를 갖춘 스마트워치를 이 가격에? 라는 제목으로 펀딩이 진행되었습니다. 총 펀딩 금액이 1억 8,800만원 정도였고요. 약 4,800명 정도의 사람이 주문을 하였습니다. 판매 가격은 약 3만원 정도, 29,400원이었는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 할 말이 정말 많습니다. 펀딩이 끝나고 제품을 받아보았는데 일단 제품 받으신 분들 평점이 2.7점으로 굉장히 낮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리뷰가 모두 악평이었어요. 제가 실제로 사용했을 때도 느낀 점인데 배터리 소모 빠르고 측정 데이터도 오류가 있고 게다가 블루투스도 수시로 끊기고 그리고 전원도 잘 꺼지고 걸음수도 정확하게 기록이 되지 않아가지고 대체적으로 평이 이게 무슨 탄탄한 기본기를 잘 갖춘 스마트워치냐 하는 평이 많았어요. 근데 더 황당한 건요, 제가 똑같은 제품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9달러에 구매했어요. 중국에서 파는 제품을 한글화해서 판매하는 것은 불법은 아니지만 통보도 하지 않고 이렇게 성능을 좀 포장해서 대단히 좋은 제품처럼 판매하는 것은 좀 마음에 걸리고 별로인 듯 합니다. 이번 이 TANY6 제품은 간단히만 살펴볼게요. 이게 TANY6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19달러, 이 제품은 29,400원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둘이 같은 제품이고 박스 한글화 그리고 제품의 한글 차이만 있어요. 일단 제품 열어볼게요. 둘 다 이 겉박스만 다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공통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이 여는 플라스틱 부분까지 포함해서요. 이렇게 완전히 동일한 제품이고요. 자세히 살펴보면 구성품에도 큰 차이는 없어요. 이렇게 똑같은 충전 케이블과 TANY6 보호 필름을 한 장 더 넣어주긴 했는데 보면은 설명서가 있거든요. 이 설명서가 알리에서 구입한 제품은 이렇게 중국어로 되어 있고 이 설명서까지 번역만 다르지 완전히 똑같이 만들어 놓았어요. 지금 현재 스트랩만 다릅니다. 만약 스트랩을 뺀 상태라면은 어떤 게 TANY6 제품인지 어떤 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한 제품인지 전혀 구별 못할 정도예요. 외관의 차이점이라고는 뒷면에 있는 이 조금씩 다른 각인 정도입니다. 시계를 켰을 때 나타나는 한 가지 차이점이 있긴 있어요. TANY6는 초기 화면이 이런 TANY6라 쓰여있는 배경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 스마트워치라는 글씨가 TANY6로 바뀐 것 외에는 워치 페이스에 다른 점이 없어요. 알리에서 주문한 제품은 이러한 배경화면이 나와요. TANY6에도 이와 완전히 똑같은 그런 워치 페이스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비교하면은 완전한 동일 제품인 게 느껴지시죠? 알리에서 주문한 제품은 처음에 영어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 아래쪽에 설정에 언어 선택으로 가니까 한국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어로 설정을 해놓았더니 폰트와 번역이 조금씩 다르기는 해요. 그리고 이런 메뉴를 봐도 한글로 언어를 설정해 놓으면은 와, 정말 똑같아요. 아예 그냥 동일 제품이라도 봐도 되겠어요. 이 부분에 UI가 아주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긴 있어요. TANY6 제품이 조금 추가된 듯한 느낌이 들긴 드는데 이게 잘 티가 나지 않는 그런 부분이라 그렇게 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능은 아닙니다. 이 두 제품은 모두 다 동일한 아이밴드라는 앱을 사용합니다. 제가 사용해본 결과 일단 연결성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두 제품 모두 다 다른 QR코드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QR코드를 찍으면 연결이 돼요. 사실 이 연결 앱도 큰 기능은 없고요. 뭐 간단한 알림 같은 것의 설정이나 이런 데이터를 볼 수 있는 페이지, 이게 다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성비 스마트워치의 기본적인 앱이지만 막 그렇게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지도 않더라고요. 두 제품의 결론을 내보면요, 일단 두 제품은 완전히 동일한 제품이고요. 워치 페이스와 약간의 번역 차이, 그 정도가 다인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이 TANY6를 사용해본 결과 배터리 성능도 아쉬웠고 여러가지 측정한 데이터도 정확하지가 않았어요. 이런 여러가지 스마트워치의 기본적인 기능에서 아쉬움이 많이 느껴졌었는데, 특히 3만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 더욱 아쉬움이 느껴졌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이 제품이 19달러에 판매하는 거 보면은 이 정도라면 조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 두 제품 중에서 펀딩한 제품을 살 큰 이유는 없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 고려 중이시라면은 펀딩보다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T6 제품을 구매하는 게 조금 더 현명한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제품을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번에 새로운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